안녕하세요. 11월 첫날입니다. 연휴 기간인 가운데 늘 안전에 유의하시길 바라며 뉴스를 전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금번 선거와 관련한 사망자는 19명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부분은 방사모로 모슬림 민다나오 자치지구에서 발생했습니다. 19명 사망자는 2018년 발생한 사망자와 비교하면 적은 편이라고 했습니다. 당시는 약 300여 건의 선거 관련 사건과 100명 가까운 사망자가 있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은 세계경제포럼이 발표한 원격근무 허브로서의 성장이 빠른 7번째 나라로 나타났습니다. 2018년에서 2022년 사이에 필리핀은 78% 성장했습니다. 작년 한 해에만 1183% 성장했습니다. 이는 여행과 일을 함께 할 수 있는 유명한 장소를 측정하는 좋은 도구입니다. 일본, 다낭, 베트남, 서울 등이 최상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선관위는 79명의 당선자들에 대한 당선 확정을 연기했습니다. 이들의 출마 자격 자체를 근본적으로 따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출마 자격이 없는 것으로 드러난 경우는 총 256건이었습니다. 이들 중 46명이 당선되었습니다. 대다수의 출마 자격 중지는 사전선거운동이나 매표와 관련한 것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선관위는 이번 선거에서 쇼핑몰 투표소 운영을 성공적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올해 시범적으로 11곳의 쇼핑몰에서 투표가 진행되었습니다. 몰에서 투표한 유권자들의 피드백이 아주 좋았다고 평가했습니다. 대표적으로 SM 수캇, SM 페어뷰, 로빈슨 마닐라, SM 마닐라 등에서 투표가 진행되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2017년 이후 12,186명이 100세 기념 선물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사회복지부가 밝혔습니다. 국내외에 거주하는 100세에게 10만 페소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사망할 경우 가장 가까운 유족에게 100세 기념패를 수여하기도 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올세인트데이 동안 필리핀 대부분은 구름이 많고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카탄두아네스 동쪽 185km 지점에서 저기압이 발달하면서 기압골이 중부, 남부 루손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아미안, 북동 몬순은 중부 루손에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루손 지역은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번 선거에 당선된 당선인들은 3주간의 인수기간을 갖게 됩니다. 즉 3주 후에 선서와 공식 취임을 하게 됩니다. 선서 후 내무부 공무원들과 협력하여 재산 이양을 진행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여기에 혼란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바얀이라는 단체는 따귀에 있는 이스라엘 대사관 인근에서 이스라엘 하마스 분쟁 중에 발생하는 대량 학살을 비난했습니다. 이들은 많은 필리피노들이 팔레스타인과 함께 대량 학살을 반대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테러로부터 자국민을 보호하려는 이스라엘의 권리를 인정하지만 이것이 대량 학살이 이유가 될 수 없다는 주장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11월 1일부로 LPG 가격이 인상됩니다. 킬로그램당 0.45페소가 인상됩니다. 일반적인 11kg 한 통에 4.95페소 인상되는 효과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동점자가 나온 바랑가이들에서 동전 던지기로 당선자를 확정하는 경우가 다수 있었습니다. 아브라스 라강낄랑 타운의 한 바랑가이에서는 캡틴이 동전 던지기로 결정되었습니다. 마닐라의 바랑가이에서는 councilor 당선자를 동전 던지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선관위도 공식 인정하는 방법입니다. 다만 당선인은 10월 31일 중으로 확정 발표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라나오 델수르의 5개 바랑가이, 깔바욕시티의 2개 바랑가이들은 선거 관련 물품들이 늦게 전달되면서 투표 시간이 계속 연장되기도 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운다스 연휴를 맞아 많은 관광객들이 바기오시를 찾고 있습니다. 많은 관광객이 화요일 캠프 조네이를 찾았습니다. 이날 바기오 기온은 15.6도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꽃들은 공급 부족으로 인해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올세인트데이 당일이나 이날 이후로는 가격이 더 이상 오르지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지난번 태풍 에가이 등의 영향으로 꽃이 개화하지 않으면서 공급이 줄었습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Tapos na ang eleksyon. Tapos na ang eleksyon. Let's repeat it again. Tapos na ang eleksyon. Tapos na ang eleksyon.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로마서 12장 20절과 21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뉴스룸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